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어르신들을 또 만나 뵙게 됐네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말에 날씨가 굉장히 따뜻했어요. 막 두꺼운 옷 입었을 때는 땀도 나고 이렇더라고요. 하지만 오전, 오후에는 기온이 또 많이 내려가죠. 그래서 항상 낮하고 그 한낮하고 오전, 오후 만약에 외출하시게 되면 그래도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낱말 오늘은 우선 받아쓰기 먼저 해볼게요. 많이 연습해 보셨나요? 자, 그러면 어, 제가 전화 드려보면 이거 칠판 글씨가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오늘은 또 나름 제가 신경을 써서 한번 더 크게 꾹꾹 눌러서 한번 써드려 볼게요. 근데 이게 원래 뭐 기기 문제가 좀 있어서 여건상 좀 잘 안 보인다고는 하는데 이런 부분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받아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받아쓰기. 자, 일 번. 우선 B 써보세요. B, B. 그 옆에다가 빛, 빛. 받침 치읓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비, 빛. 아, 이거 다 쓰시면 제가 다시 어, 확인차 써드릴 거니까 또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비, 나비. 그 옆에 낫, 빛, 낫, 빛 이렇게 써보시고요. 자, 세 번째, 수, 수, 그리고 숫, 숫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사 번입니다.
바, 바, 밭, 밭, 밭. 다섯 번째 오 번입니다. 미, 미, 밑, 밑, 미, 밑. 여섯 번째 소, 소, 솥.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제가 맨 처음 불러드렸던 게 받침 없는 글자 불러드렸었죠? 비, 비, 그 다음 치읓 받침 쓰시면 되겠죠? 비, 빛. 그 다음 이 번 나비, 나비, 그리고 낫, 빛을 불러드렸죠? 나비, 낫빛. 그 다음 삼 번 수, 그리고 숫, 수, 숫. 사 번 바, 바, 밭, 밭. 이땐 티읕 받침 들어갑니다. 바, 밭. 그 다음 미, 밑, 미, 밑. 그 다음 소, 솥. 어, 여기까지 잘 쓰셨나요? 자, 받침이 없을 경우에는 비, 그죠? 그 다음 치읓 받침이 오면 빛, 나비, 각각 치읓 받침이 오게 되면 낫, 빛. 삼 번도 마찬가지죠? 수, 숫. 사 번 바, 밭. 오 번 미, 밑, 소, 솥. 이땐 받침이 티읕입니다. 자, 그 다음 또 칠 번 써보실까요? 꽃, 밭, 꽃, 밭. 바로 써드릴게요.
꽃, 꽃밭, 꽃밭. 그 다음 팔 번, 팔 번 꽃병, 꽃병, 꽃병. 그죠? 꽃병. 그 다음 구 번, 구 번 꽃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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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다, 꽃다발, 꽃다발. 십 번 햇빛, 햇. 이땐 시옷이죠. 그 다음 앞에 비에 치읓 받침 들어가는 거 받아 써보셨죠? 그래서 햇빛, 햇빛. 십일 번 윷놀이, 윷놀이. 이때 윤하고 받침 소리가 느, 니은 소리가 나시죠? 자, 네, 치읓 받침 들어가셔 가야 됩니다. 윷, 놀, 이. 그래서 윷놀이, 윷놀이. 고기 어디다? 고깃집에 가시, 가보시면, 음식점에 가보시면 고기 어디다 구워서 먹게 되죠? 그래서 숯불갈비라는 거 있잖아요. 이때 숯불 한번 써보세요. 숯불, 숯불. 그죠? 어. 다음 같다 써보시겠습니까? 십삼 번 같다. 어, 제가 지난 시간에 같다와 같다 반대는 다르다죠. 근데 제가 막 틀리다라고 얘기했더라고요. 같다 반대는 다르다예요. 틀리다 아닙니다.
다르다. 틀리다인 경우에는 맞다, 틀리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겠죠? 자, 한번 쓰신 거 어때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 드릴게요. 어르신들 중에서 맞은 거 많으시죠? 자, 다시 한번 읽고 오늘 받침, 그죠? 히읗. 아, 이거 끝나고 나서 지난 시간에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꽃밭에서 이거 음, 동, 동요 한번 또 문장 또 써보시고 또 읽어보시고 그러면서 오늘 치읓과 티읕 받침에 대해서 공부 마무리할 거예요. 음. 자, 따라 읽어보세요. 비, 빛, 나비, 낯빛, 수, 숫, 바, 밭, 미, 밑, 소, 솥, 꽃밭, 꽃병, 꽃다발, 햇빛, 윷놀이, 숯불, 같다, 다르다. 자, 각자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실까요? 비, 빛, 나비, 낯빛, 수, 숫, 바, 밭, 미, 밑, 소, 솥, 꽃밭, 꽃병, 꽃다발, 햇빛, 윷놀이, 숯불, 같다, 다르다. 이렇게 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월, 어, 지난주 목요일에 배웠던 낫자, 치읓 받침에 대해서 또 티읕 받침이 들어간 낱말 한번 받아 써 보셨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자, 오늘은 꽃밭에서 어르신들께서 잘 알고 계신 동요입니다. 이거 우선 한번 음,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어르신들 여기 꽃밭 하면 어떤 일들이 떠오르시는지 한번 음, 잘 음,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혹시 내가 좋아하는 꽃은 뭐 있었나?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동요인데 이거 들어보시면서 이 꽃밭에는 어떤 꽃들이, 그죠, 피어 있었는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시자고요. 자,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음, 많이 들어보신 동요죠? 자, 그래서 음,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는 어떤 꽃들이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채송화, 봉선화, 그죠? 나팔, 나팔꽃 이런 것들이 어울리게 피어 있었죠. 자, 그럼 제가 이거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칠판에 써 드릴게요. 아빠하고 나하고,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채송화도 봉선화도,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그 다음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어울리게 비읍입니다. 자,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자, 운점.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꽃밭에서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아까 제가 질문 드렸었죠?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어떤 꽃들이 피어 있었는지요? 자, 보면 채송화, 그 다음 봉선화, 나팔꽃. 자, 이런 꽃들이 피어 있다고 이렇게 이제 이 동요에서 알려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음, 어르신들 이거 쓰실 때, 그죠? 이 치읓 받침 이거 항상 신경 쓰시고 쓰셔야 되겠죠? 어. 자, 다시 한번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꽃밭에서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르신들, 그죠? 그 과꽃이라는 그런 노래도 아시죠? 동요? 그것도 한번 그냥 제가 읽어 드릴게요. 올해도 과꽃이 피었습니다. 꽃밭 가득 예쁘게 피었습니다. 누나는 과꽃을 좋아했지요. 꽃이 피면 꽃밭에서 아주 살았죠. 과꽃, 예쁜 꽃을 들여다보면 꽃 속에 누나 얼굴 떠오릅니다. 시집간 지 언삼 년 소식이 없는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이렇게 해서 꽃에, 그죠? 꽃과 뭐 꽃밭에 대한 그런 동요가 많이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어르신들께 글을 한번 써보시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번 불러드릴게요. 아빠가 만든 꽃밭에 한번 써보세요. 아빠가 만든 꽃밭에. 이거 쓰시면 되겠죠. 아빠가 만든 꽃밭에. 자, 제가 다시 써드릴게요. 아하, 아빠가 만든 꽃밭에. 이거 꼬에 치읓 받침, 또 바에 티읕 받침, 이거 신경 쓰셔서 쓰셔야 되겠죠? 자, 치읓과 티읕 받침 주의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써보시면 되겠죠? 나, 팔, 꽃이, 피, 었, 습니다. 자, 아빠가 만든 꽃밭에 이 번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 꽃밭에서를 계속 읽어보시고 또 공책에 써보시고 그러고 나신 다음에 그죠? 제가 이거 불러드렸던 거 다시 한번 확인해서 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일 번은 아빠가 만든 꽃밭에, 이 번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꽃이 들어가는, 그죠? 단어를 한번 완성해 보시는 거예요. 이 꽃이 들어가는 단어를 완성해 보시는 거예요. 뭐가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꽃병. 그 다음 또 뭐가 있을 수 있어요? 꽃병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꽃다발. 꽃다발도 있을 수 있죠. 그 다음 또 꽃송이. 그렇죠. 눈송이가 있듯이 꽃송이도 있을 수 있으시겠죠. 자, 이해되시나요? 자, 선을 좀 이렇게 그어드려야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 번 불러드린 거는 음, 문장 아빠가 만든 꽃밭에, 그 다음 이 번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를 제가 불러드렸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꽃으로 시작하는 낱말들을 한번 써보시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꽃병, 꽃다발, 꽃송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티읕 받침이 들어가 있는 밑, 밑으로 시작하는 그런 낱말들은 뭐가 있을까요? 장사를 하시려면 돈이 있어야 되시겠죠. 시작하시려면. 그래서 밑천이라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런 낱말이 있고요. 그 다음 어, 장사를 했는데 이익이 하나도 안 남아요. 이럴 때 어떻게 말하세요? 밑지다 라고 하시죠.
미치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어르신들께서 내가 이 밑자나 이 꽃을 알고 계시면 이렇게 낱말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꽃병, 꽃다발, 꽃송이, 미천, 밑지다. 그죠? 자, 그래서 어르신들 혹시 텃밭에 밭을 이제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텃밭에 심고 싶은 그런 채소 이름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음, 맞아요. 오이, 또 가지도 심고 싶으시고, 또 호박, 그죠? 그 다음 뭐 토마토, 열무도 좀 심을까요? 요즘 대파가 금값이라는데 대파도 좀 심어볼까요? 어, 맞아요. 그 다음에 뭐 고기 드실 때 드시게 되는 상추, 상추도 한번 심어보시고 싶으시죠? 자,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께서 내가 좋아하는 꽃 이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 꽃에는 뭐 맨드라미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그 다음 봉숭화, 아까 써드렸던 과꽃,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채송화도 있을 수 있고 나팔꽃도 있을 수 있겠죠. 음, 이거 오늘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어, 목요일에는 히읗 받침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많이 읽어보시고 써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꽃밭에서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선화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아빠가 만든 꽃밭에 나팔꽃이 피었습니다. 꽃, 꽃병, 꽃다발, 꽃송이, 밑, 미천, 밑지다. 자, 그러면 이제 목요일 십일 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